이게 해리포터 하면서 저게 요크.
이렇게 티켓을 학생으로 사서 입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우유 다른 거 사도 돼?
응. 근데 있긴 했었어, 그게. 기억나. 치킨이랑 피자를 오븐에 데우고 있습니다.
<laughs> 꾸겨 넣고 있어. 그래, 안 탄단 말이야. <laughs> 그건 존댓말이에요, 반말이에요? 그거 한 숟갈 더 넣으면 돼. 아, 근데 좀만 더 넣자. 그치?
응, 응, 응. 아, 버팔로밍이에요.
제가 허브를 아까 봤거든요. 피자, 피자 먹다 말아가지고 조금. <laughs> 그게 사치. 테스코 슈퍼스토어. 실수로 이거 보고, 앞에 보게 되고 보통 이러고 말잖아. 근데 왜
저희는 피쉬앤칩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피쉬앤칩스가 유명하대요. 이거는 대구 피쉬앤칩스예요.
체리님 얼굴 나와요. 언니가 really hot했는데 하나도 안 뜨거워. 뭐라고? 이게 really hot이라는데 하나도 안 뜨거워.
다 여기가 이 동네에서 유명한 계단이에요.
그 맞다, 저쪽에. 거름 냄새.
여기는 못 들어갔어요.
베리가 생각보다. 나도 별로. 나도 세 개는.
우리 저녁 준비 중. 이야.
너네 다 찍었지?
고기 스테이크도. 우리의 야식.
맛있다니까.
쿠키도우 맛 베넨제리.
Hello there. Have you got a table here for three?
귀여워. 근데 뭔가 쓴 거 같지 않아?
There you go. So that's the tea that goes with the cream tea, the Buckingham Palace, and that's the breakfast tea. Okay? Your food will be below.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치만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다고요. 약간은 이거 좀 모아줄까?
귀여워요. 이거 얼마게요? 이거 완전 대박. 이게 십 화예요. 십 화면 한 지금 환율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거니까 얘를 만 오천 원에 가질 수 있다는 얘긴데 진짜 사야겠죠? 얘를 만 오천 원밖에 안 하는데? 저는 살 거예요. 아, 집에 왔다.
Oh yeah. Oh yeah, I been I was like, how can this be this song? It was like it was like this long. 과제 많아서 도서관에서 지금 새벽까지 공부하고 있어요. 날씨가 많이 풀려서 이렇게 밖에 나와도 시원해요. <laughs> 영국 달.